전제조건 이번에 7번째 전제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실패란 없다. 다만 피드백이 있을 뿐이다. 여섯 번째 전제조건에서 사람들은 그 당시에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최선의 선택의 결과로 성공이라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고 실패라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1등이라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고 꼴찌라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성공자, 성공인의 결과에 이를 수도 있고 실패자, 루저의 결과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사장이란 자리에, 회장이란 자리에 해당하는 결과에 이르는 경우도 있고요. 반대로 모두 다 털어먹고 가장 비참하게 살 수밖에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결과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따지고 보면은 그 순간순간 선택의 순간에 나름대로 가장 최선의 선택이라고 한 선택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다 라는 얘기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그 결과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던 그것은 결국은 성공일까요? 실패일까요? 1등은 1등이라는 결과에 이를 수밖에 없는 선택의 한 결과로 1등이 이뤘으니까 그 1등은 성공한 거죠. 꼴찌는 꼴찌라는 결과에 이를 수밖에 없는 선택을 매번 해서 꼴찌가 됐으니까 그 꼴찌도 성공한 거죠. 꼴찌도 성공했다 하니까 조금은 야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꼴찌는 뭐에 성공했냐면은 꼴찌라는 목표에 무사히 도달했으니까 성공했다 이 말씀입니다. <laughs> 그렇죠? 1등은 1등이라는 목표에, 왜냐하면 이 친구는 1등을 꼭 하고 싶었거든요. 늘 1등 하고 싶었고 1등 하고는 하는 목표를 갖고 열심히 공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했으니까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꼴찌하는 학생은 자기가 꼴찌하겠다고 목표를 정하고 꼴찌하고 싶어서 꼴찌했을까요? 이 학생도 아마 어쩌면 꼴찌하고 싶지 않았고 꼴찌를 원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꼴찌를 했다면 이건 성공이 아니고 실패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원치 않는 꼴찌라는 결과에 이르렀으니까 이 학생 입장에서는 실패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화가 나고 속상하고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정말로 꼴찌라는 결과에 이르지 않기를 원했다면 꼴찌라는 결과에 이르지 않는 선택을, 최선의 선택을 했었어야 옳지 않습니까? 그 선택은 안 해놓고 결과만 나무라 한다면 잘못된 거죠. 1등을 하는 학생은 봅시다. 1등을 하고자 하는 그 목표에 걸맞게 1등으로 갈 수 있는 그 선택을 계속해서 여러 가지 유혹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고통이나 방해 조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등으로 갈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선택을 해서 1등이 됐으니까 이 친구는 자기가 가진 목표에 걸맞게 선택을 한 거예요. 그 최선의 선택이라는 것이 자기가 추구하는 목표에 걸맞은 적절한 바람직한 선택이었다. 그 말씀이죠. 반면에 꼴찌는 뭡니까? 꼴찌를 원치 않았고 꼴찌가 되고 싶지 않았던 그 목표가 있었다면 이런 유혹 저런 유혹, 이런 방해 저런 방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꼴찌가 안 될 수 있는 쪽으로 선택을 하거나 꼴찌가 될 수 있는 쪽으로 피하는 그런 선택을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했어야 됐는데 이 친구는 어떤 선택을 최선을 다해서 했냐면은 우선 재밌고 우선 쉽고 우선 달콤하고 우선 편한, 그렇지만 그것이 꼴찌와 더 가까울 수 있는데 꼴찌와 더 가깝게 빨리 꼴찌로 갈 수 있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생각하지 않고 그 길을 계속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 길을 계속 선택한 결과 꼴찌의 결과에 이르렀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성공한 거죠. 그래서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성공했다 이 말씀입니다. 1등은 1등대로 성공했고 꼴찌는 꼴찌대로 성공했다. 그래서 모두 다 박수받아 마땅한 거예요. 그러니 누가 실패자입니까? 실패 아무도 안 했죠. NLP 전제 조건에서는 말하지 않습니까? 실패는 없다라고. 학문 중에 성공학도 있지만요, 실패학도 있어요. 실패학. 성공학이 뭔지는 뭐 설명 굳이 안 해도 아실 것 아니에요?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요인들을 찾아내고 어떻게 해서 성공할 수 있었는지 그 사례를 통해서 성공의 비결, 원리 또는 비법 또는 성공의 어떤 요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워서 익혀서 우리도 그렇게 실천하고 따라하다 보면 우리도 성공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말하자면 성공하는 원리에 해당되는 성공학입니다. 잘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성공하는 사람들 7가지 습관이라는 Seven Habits라는 스티브 코비의 유명한 그 책도 있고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스티븐 코비라는 사람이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그 행동, 성공의 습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대개 한 7가지 습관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들의 그 습관을 따라하게 되면 우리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로 그 습관을 정리해서 따라할 수 있게 프로그램으로 만들고 그걸 책으로 쓴 거거든요. 그게 성공학이에요. 그럼 실패학은 뭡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는 실패한 사람들의 실패 사례. 왜 실패했을까? 어떻게 함으로써 실패했을까? 어떤 판단을 잘못 내렸을까? 어떤 선택을 잘못했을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행동하지 못했을까? 어떻게 함으로써 고객에게 신뢰를 못 줬을까? CEO가 제대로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함으로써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었을까? 자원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어떻게 함으로써 재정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인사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시장조사를 제대로 못하고, 판단 잘못 내리고 그런 결과가 뭐여서 결국은 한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고 CEO로 잘 나가던 사람이 CEO 자리도 그만둬야 됐고 결국은 노숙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뭐 그런 어떤 사례, 그런 상황, 이런 것들에서 우리가 실패로 가는 지름길, 실패로 갈 수밖에 없는 선택, 요소나 요인들을 찾아내서 그것을 반면교사로 삼고 그런 쪽으로 가지 않도록, 그런 선택을 하지 않도록 우리가 스스로 살피고 돌보는 또는 관리하는, 그래서 역설적으로 실패하기라고 해서 실패로 가자가 아니고 성공으로 가게 하는 역설적인 것이죠. 그건 실패하기 있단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의 하나의 또 표본으로 애플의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를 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스티브 잡스는 잘 아시는 대로 친구 스티브 워즈니악이라는 친구하고 둘이서 의기투합해갖고 자기 집 차고 garage에서 컴퓨터를 조립하는 걸로서 시작해갖고 애플이 된 거예요. 처음에는 애플 컴퓨터였지만 나중에는 애플 참 거대한 제국이 됐죠. 지금은 컴퓨터는 그 중에 하나고 이제 얼마나 많은 다양한 제품과 액세서리 포함해서 IT 관련 얼마나 많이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되었습니까? 스티브 잡스가 성공하는 사람일까요? 아니거든요. 태어날 때 사생아로 태어났죠. 양부모 밑에서 자랐죠. 대학 한 학기 다니다가 그만뒀죠. 자기가 사생아로 태어나서 버림받았으면서도 본인 또한 여자친구와 사이에서 또 사생아를 만들어서 버리기까지 했지요. 성격적으로 인성적으로 하자투성이 문제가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 컴퓨터를 창업해서 잘 나갔죠. 그렇지만 너무 자기중심적이었는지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쫓겨나는 수모를 경험했죠. 그리고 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사실은. 자기가 만든 제품 컴퓨터가 안 팔려갖고 부도가 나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결국은 나중에 성공했고 성공의 대가로 병을 얻었고 그래서 결국은 50대 한참 일할 나이에 아쉽게도 세상을 떠났죠. 그런 그 스티브 잡스의 생을 보면서 보통 사람들이 몇 개의 생에 걸쳐서 이룩할 수 있는 업적보다 더 많은 업적을 이루느라고 너무 많은 에너지를 한꺼번에 쏟았던 그것이 결국은 단명을 초래하지 않았을까. 저 혼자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스티브 잡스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는 성공도 배우고 실패도 배웁니다. 그렇지만 성공은 그렇다 치고 실패의 경우도 분석해보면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요소 곳곳에 있었거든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선택을 곳곳에서 잡스가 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공할 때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선택을 또 곳곳에서 했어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에서 그가 처신했거나 그가 판단했던 그런 것들이 다 모여서 결국은 실패라는 결과에 이르렀으니까 그 실패 또한 또 다른 실패라는 이름의 성공이었다. 이렇게 설명한다면 너무 가혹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강의의 요점이 뭔지 이해하고 파악하실 겁니다. 실패는 없다. 다만 피드백이 있을 뿐이다. 우리는 실패를 실패라고 생각하지 말자는 겁니다. 실패를 실패로 생각하는 대신에 실패라는 이름의 결과에 이르기까지 거쳤던 과정에서 우리가 배울 게 뭐가 있고 채택할 게 뭐가 있고 버릴 게 뭐가 있는지, 다음에 그와 같은 상황이 됐을 때 반복하지 말아야 될 요소가 뭔지 이런 걸 찾아내고 배우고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실패란 이름의 그 결과는 실패가 아니고 우리에게 뭔가 교훈을 주는, 피드백을 주는 것이 아니냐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말을 하죠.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는 과정에서 1000번의 실패를 했다. 그래서 물었다 그러죠. 토마스, 어떻게 이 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성공하게 됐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에디슨이 그렇게 말했대죠. 나는 실패하지 않았다. 다만 성공에 이르는 수천 가지 방법을 발견하고 찾아냈을 뿐이다 라는 말을 했다는 겁니다. 뭐 대단한 말이죠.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KFC라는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있죠. 커널 샌더스라는 창업자 분입니다. 이분이 나이 60대 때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의 레시피, 조리법을 저희가 개발한 그걸 갖고 이 레시피로 치킨 가게를 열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났다는 것 아닙니까? 1000번 이상의 사람들과 계약을 하기 위해서 만나고 많은 얘기를 나누고 이거 레시피 제가 개발한 건데 사십시오. 1000번 이상의 거절을 당했다는 거죠. 여러분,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주 큰 나라입니까? 60대의 나이에 아마 그때 60대는 지금 80대쯤 될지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70대, 80대 될 거예요. 프라이드 치킨 창업자 커널 샌더스는 노인이었어요. 노인으로서 그 넓은 미국 전에서 가서 만나고 거절당하고 만나고 거절당하고 만나고 거절당하고 만나고 거절당하고 1000번 이상의 거절당하고 또 굴하지 않고 1600을 만나서 설득을 하고 했는데 그분이 계약을 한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퍼져간 켄터키 후라이드의 시작입니다. KFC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커널 샌더스라는 이 노인은 했나요? 실패했나요? 라는 이름의 그 결과를 갖고 계속해서 피드백을 얻었겠죠. 그 개선하고 바꿀 건 바꾸고 그래서 성공이라는 최종 결과에 이르를 수 있습니다. 이런 예들은 뭐 무수히 많습니다. 새로운 창조, 발명 이런 데 보면 실패 연속, 실패 연속, 그 실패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했던 사람들이 결국은 성공했죠. 그래서 굉장히 우리한테 용기를 주는 말입니다. 실패는 없다. 다만 피드백이 있을 뿐이다. 사람들은 그 당시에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실패라는 결과에 이르렀다 할지라도 그것은 실패가 아니고 실패라는 이름의 성공한 경험이다. 따라서 유지성 실패가 있을 수 없다. 다만 다음에 또 이렇게 하면 또 실패할 수 있으니까 다음엔 이렇게 하지 말고 다르게 해라라는 그런 교훈을 얻을 수 있는 피드백의 장이다. 그게 이제 NLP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재미가 거기 있고 NLP를 공부하는 맛이 거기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NLP 공부를 해보면은 용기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그냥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재미가 있죠. 행복하죠. 첫 번째 전제조건, 실패는 없다. 다만 피드백이 있을 뿐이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